할렐루야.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열왕기하 삼 장 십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여호사밧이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없느냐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의 신하들 중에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전에 엘리야의 손에 물을 붓던 사밧의 아들 엘리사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여호사밧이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있도다 하는지라. 이에 이스라엘 왕과 여호사밧과 에돔 왕이 그에게로 내려가니라. 아멘. 오늘 함께 은혜를 나눌 말씀의 제목은 기도는 하나님께 묻고 듣고 행하는 것입니다. 입니다. 말씀을 통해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기도는 일방적인 요청이 아니고 살아계신 하나님, 인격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과의, 하나님 아버지와의 대화이고 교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서 물으면 주님은 말씀하시고 또 그 말씀하신 바를 우리가 듣고 행할 때에 하나님의 뜻이 성취가 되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기적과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어, 아합 왕의 아들이었던 여호람 때의 일입니다. 어, 이전에 다윗 시대에 어, 주변에 있는 그런 나라들을 정벌함으로 인하여 그 중에 모압이라고 하는 나라가 어, 이렇게 조공을 바쳤습니다. 어, 사절 말씀에 보니까 모압 왕 메사는 양을 치는지라 새끼 양 십만 마리의 털과 순양 십만 마리의 털을 이스라엘 왕에게 바치더니, 어, 그런데 어, 이제 아합 왕의 아들인 여호람이 이제 왕이 되면서 배반을 하게 된 것입니다. 오 절 말씀에 보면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 왕이 이스라엘 왕을 배반한지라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왕 여호람과 유다 왕 여호사밧과 여기에 에돔 왕까지 합세해서 연합군을 형성하여 모압을 치러 간 것입니다. 어, 이건 누가 보더라도 이 전쟁은 당연히 연합군의 승리입니다. 그런데 어, 전쟁을 치르기 위해 출정한 지 칠 일 만에 문제가 발생한 거예요. 그것은 바로 마실 물이 떨어지게 된 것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전쟁은 고사하고 그 전에 전멸되게 될 그런 위기가 어, 닥쳐온 것이죠. 왜냐하면 물이 없으면 군사들도 전쟁을 치르지 못할 뿐만 아니라 전쟁 물자를 어, 실어 날르는 그런 짐승들까지도 어, 살아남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어, 그래서 그런지 우리가 여기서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전쟁은 사람의 숫자만 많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고 또 무기가 좋다고 해서만 이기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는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칠 절에 보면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어, 소년이었던, 어, 다윗이, 어, 용병이었던 블레셋의 장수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어, 나온, 어, 이 다윗의 고백입니다. 누가 봐도 이길 수 없는 싸움이죠. 어, 골리앗은 말 그대로, 어, 싸움꾼이었고 용병이었습니다. 어, 다윗에게는 전쟁을 치룰 만한 갑옷도 맞지 않았고 또 창이나 칼이나 방패는 무거워서 들 수도 없었습니다. 어, 그가 가지고 있었던 것은 오로지 물매와 돌 다섯 개였다는 것입니다. 어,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습니까? 다윗이 이겼습니다. 어, 이스라엘의 승리였죠. 왜 그렇습니까? 예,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었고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하여 이스라엘이 승리하도록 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전쟁은요, 하나님께 속한 거예요. 세 나라의 연합군은 당연히 자신들이, 어, 이긴 싸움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어, 그렇지만 싸움도 해보기 전에, 예, 이런, 어, 죽게 되는 그런, 어, 상황이 벌어지게 된 것이죠. 우리의 삶에도 이러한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당연히, 예, 내가 수고하고 노력하고 땀 흘린 대로 또 내가 가진 것이 많이 있으니까 늘, 어, 승리가 있고 또 삶이 평안할 것이다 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문제는 언제든지 생각하지 못할, 못할 그 순간에 찾아오고 또 그러한 문제들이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그런 문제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늘 우리가 자만하지 말아야 되고 우리가 정말 늘 하나님만 의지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어, 이러한 상황에서 그들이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었을까요? 어떻게 해결을 했을까요? 어, 물이 없다고 하는 이 소식에 모든 병사들이, 어, 절망 가운데 빠져 있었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에, 여호사밧이 여호와의 선지자를, 에, 찾아요. 왜냐하니까 하나님께 물을 사람이 선지자밖에 없기 때문이었다라는 거죠. 어, 믿음이 있는 사람과 믿음이 없는 사람의 차이가 여기에 나옵니다. 어, 믿음이 있는 사람은, 어, 문제가 생기고 길이 막히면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을 찾아요. 그러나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어, 막다른 골목에, 에, 이르러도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어, 그 차이는 바로 하늘과 땅 차이다라는 거죠. 여기서 깨달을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 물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문제의 해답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문제가 발생했을 때, 또 어떤 일을 시작할 때, 무언가를 결정할 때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께 나아가서 묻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여호사밧이 어, 하나님께 물을 사람을 찾으니까 신하 중에 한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입니다. 여호사밧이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없느냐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의 신하들 중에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전에 엘리야의 손에 물을 붓던 사밧의 아들 엘리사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여호사밧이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있도다 하는지라. 이에 이스라엘 왕과 여호사밧과 에돔 왕이 그에게로 내려가니라. 엘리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이 골짜기의 개천을 많이 파라 하셨나이다. 여기 보니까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통해 개천을 많이 파라 명령하신 거예요. 여러분, 이 개천을 판다는 것은 그 상황에서 지금 물이 없어가지고 많은 병사들이 기진한 상태인데 거기다가 삽을 가지고 개천을 파라. 뿐만 아니라 개천을 판다라고 하는 것은 그 주변에 웅덩이가 있어야 개천을 통해서 물이 흘러오게 되는데 아무리 주변을 둘러봐도 웅덩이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개천을 많이 팠어요. 왜요? 간절했으니까요. 그들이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었고 또 하나님의 말씀이었기 때문이죠. 개천을 많이 파라라고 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좋은 해결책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거예요. 이렇게 우리의 상식으로는 납득이 되지 않은 그런 일들을 하나님께서 명하실 때도 있습니다. 물을 얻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가운데 있을 때 모세에게 지팡이로 이 바위를 쳐라. 그러면 물이 나오리라. 이게 바위를 친다고 물이 샘솟을 수 있겠습니까? 또 홍해 앞에서도 모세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라 하고서 지팡이를 내밀라 라고 하신 하나님 말씀대로 했지만은 그 일이 과연 홍해를 가를 수 있을 만한 뭐 대단한 일이, 일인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었겠죠. 그러나 성경에 나오는 모든 하나님의 역사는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일하심이 나타나게 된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열심히 개천을 많이 판 결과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어디에서부터 물이 흘러나오는지 정말 그 물이 가득 차게 되었다. 이 말은 뭡니까? 전쟁을 할 수 있고 또 모든 사람들이 이제 살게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된 거죠.
그러니까 많은 군사들이 어, 이제 사기가 충전이 된 것입니다. 어, 모압 사람들은 분명히 그 골짜기에 물이 없다는 것을 보고 알고 있었어요. 시간만 지나면 자신들이 그냥 가만히 있어도 승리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근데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물이 없는 골짜기에 물이 가득한데 자기들의 눈에 보이기에 그 물이 핏물이 가득해서 고여있는 것으로 보여진 거예요. 그런데 사실 핏물이 아니라 연합군이 판 개천에 하나님이 물을 가득 채우신 것을 아침 해가 반사되게 하심으로 그것이 핏물처럼 보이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들 생각에 필시 연합군이었기 때문에 자신들의 마음이 맞지 않아서 서로 싸우고 서로 죽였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런 준비도 없이 그냥 자기들이 나가서 그냥 이득만 보면 된다라고 하면서 문을 열고 나오게 된 거예요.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에, 상상하지도 못할 수많은 그런 군사들이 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모압이 패배하게 된 것이죠. 그러면 이 전쟁의 과정과 또 이제 결과까지 우리가 보았습니다만은 결국에 누가 하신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이 하신 것이죠. 어, 기세 등등하여 출정한 어, 연합군은 생각하지 못한 이 물의 문제 때문에 죽을 위기에 처해져 있었지만 그들이 잘한 한 가지 일은 하나님께 물을 선지자 하나님을 찾았고, 그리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하여 정말 하나님의 음성이 엘리사를 통해 전해지게 되었을 때 그들은 그 말씀을 들었고 순종한 것밖에 없습니다. 모든 승리는 하나님께서 이루신 거죠. 하나님은 그런 분이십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보다 더 크게 넘치게 주시는 분이세요. 우리가 나아가서 힘써 기도해야 될 이유가 여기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개천을 많이 파라라고 말씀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듣고 행할 때에 이러한 놀라운 승리와 또 기적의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게 될 줄로 믿고요. 그리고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하나의 문제가 우리의 모든 삶을 좌지우지하게 되었을 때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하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언제든지 먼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말 우리의 생각으로는 모든 것을 다 갖추었고 또 반드시 이길 수밖에 없는 싸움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결국에 전쟁의 승패는 하나님께 있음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도 예기치 못한 그런 문제가 많이 발생하게 되는데 그 모든 문제의 해답이 하나님께 있음을 깨닫고 늘 먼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게 하시고, 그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고 또 모든 것을 공급하시며 넘치게 하시는 주님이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나의 삶이 어떠한 문제 가운데 힘들어질지라도 하나님께 기도하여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도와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